자, 1005번입니다. 1005번. 실수 전체 집합에서 미분 가능한 함수 fx에 대하여 gx를 e의 x승분의 fx 곱하기 코사인 x 이렇게 했대. G prime 파이가 e의 파이승 곱하기 g 파이일 때 f 파이분의 f prime 파이를 구하시오 이렇게 얘기했네. 자, 일단은 얘 미분한 거 일단 해야 되겠네. 자, 미분하십시다. 이거 얼마? e의 x의 전체 제곱 맞지? 자, 다음 분자 미분이야. 분자 미분이 이미 두 개가 곱해져 있어. 자, 잘 봐야 됩니다. 분자 미분합시다. 앞에 거 미분, 뒤에 거. 앞에 거 놔두고 뒤에 거 미분 마이너스. 이게 분자 미분이야 지금. 그 다음에 분모 적어주고 마이너스 분자 적고 fx 코사인 x에 그 다음에 분모는 미분하면 그대로 e의 x승. 됐어? 여기까지 됐지? 자, e의 x승이 하나씩 있으니까 e의 x승을 한 개씩 날려줍시다. 그러면 얘는 e의 x승분의, 자, 위가 그대로 마이너스 되면서 계산되니까 f prime x의 코사인 x. 자, 요거 마이너스 fx 묶어주면 sin x 플러스 코사인 x 이렇게 되겠네. 요건 뭐 그대로 적었고, 요거 마이너스, 얘 어차피 약분돼서 날아갔잖아. 괄호 풀리면서 요거 마이너스 fx 묶어주면서 sin x 플러스 코사인 x 이렇게 적었다. 자, 문제 조건에서 g prime 파이가 있으니까 g prime 파이 일단 적자. G prime 파이는 e의 파이승에 마이너스 1, 그럼 마이너스 f prime 파이 마이너스 f 파이 사인 파이는 0이고 요게 마이너스 1이니까 플러스 됐습니까? G prime 파이. 그 다음에 G 파이는, 자, G 파이 자, G파이는 파이 집어넣읍시다. e의 파이 승분의 코사인 파이가 마이너스 1이니까 마이너스 F 파이 이렇게지. 그러면 얘가 요거에 e의 파이 승 곱한 거래. 그걸 딱 그대로 적는다. 자, e의 파이 승분의 마이너스 F prime 파이 더하기 F 파이, 즉 G prime 파이는 e의 파이 승 곱하기 e의 파이 승분의 마이너스 F 파이 이렇게 된다는 거잖아 지금. 지워줍니다. 지워주고, 자, 요거 곱하자. 그럼 마이너스 F prime 파이 더하기 F 파이는 마이너스 e의 파이승의 F 파이 이렇게 되지. 요거 곱했으니까. 됐어? 자, 플러스 만들기 위해서 F prime을 1로 넘기고 F 파이 있는 걸 이쪽으로 넘길게. 그러면 얘랑 얘랑 계산되니까 e의 파이승 플러스 1의 F 파이는 F prime 파이 나왔지? 맞지? 그런 눈으로 보지. 틀린 게 있나?
애플파이.
애플 파이 그걸 얘기를 하시는 겁니까? 아, 왜 말 안 나오나 싶었네. 그치? 초코파이 이런 것도 하면 안 돼, 그치? 자, 다 됐습니다. 뭐 구하래? F 파이분의 F prime 파이니까 이거 나누면 되겠네. 맞지? 이거 나누면 끝났네. e의 파이승 플러스 1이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애플 파이에서 애플 prime 파이 한 거. 그래서 이게 답이 되네.
음.